지금 보면 요런 기호를 합집합에서 교집합을 교집합, 여집합 시키래, 그치? 교집합, 여집합은 뭐랑 똑같아?
마이너스.
얘랑 똑같아, 그치? 그래, 안 그래? 그래서 지금 요 상황이 요구하는 게 이제 그럼 이 동그라미 표시가 의미하는 영역이 어디냐면 합집합에서 교집합을 빼면 여기랑 여기가 이렇게 색칠이 됩니다. 그쵸? 이거를 뭐라고 부른다고 했어? 대칭 차집합이라고 부른다고 했어요. 자, 우리 세 개짜리 대칭 차집합 연산 한번 해볼게요. 먼저 그럼 지금 우리가 찾아야 되는 게 음. 자, 요 녀석인데 벤 다이어그램을 몇 개를 그려놓을 거야. 자, 요 여기다 A를 색칠할 거고요. 여기에다가 B 동그라미 C를 색칠할 거여서 얘네 둘을 가지고 이 동그라미 연산을 시킨 걸 여기다 표시를 할 겁니다. 근데 기본 정석할 때 이제 요런 거 많이 해줬지, 그치? 벤 다이어그램 그려가지고 많이 해줬어요. 참, A, 알파벳을 안 썼네? A, B, C. 그럼 이제 요 녀석은 그냥 A에 색칠하면 되니까 요 부분이야. 그치? 얘도 A, B, C 이렇게 쓰고 나면 얘는 B랑 C의 그 동그라미 연산이라는 게 B C 합집합에서 B C 교집합을 빼는 거니까 요 부분이야, 그치? 자, 잘 봐야 돼, 잘 봐야 돼, 잘 봐야 돼, 잘 봐야 돼. 그럼 얘, 얘네 둘이 동그라미 연산을 한다는 건 얘네 둘의 합집합에서 얘네 둘의 교집합을 빼는 거지, 그치? 그럼 이 두 군데 합집합 색칠해볼까? 여기 색칠해야 하네? 합집합은 둘 중에 한 군데라도 들어가면 하는 거야, 그치? 얘는 합, 일단 합집합만, 합집합만 여기는
해요.
여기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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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?
해요. 해요. 안 해요. 해요.
이만큼이 합집합 색칠됐죠? 교집합 찾을 거야. 요 두 개 색칠된 거의 교집합은 여기랑 여기지, 그치? 이 두 군데만 빼는 거죠, 그쵸? 두 군데를 빼세요. 그럼 남은데 색칠해보면 이렇게가 남을 겁니다. 됐나요? 됐나요? 이렇게 차근차근 벤 다이어그램 그려서 찾으면 찾을 수 있다.